라딩 여러분들, 라이 라정입니다. 자, 오늘은 특별한 나눔을 해드릴 건데요. 여러분들 킨뎀님 아시죠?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가자! 네, 이런 팬아트를 보내주신 분이에요. 그리고 이 팬아트를 보내주시면서 계정을 하나 보내주셨는데, 자, 어떤 계정일지 한번 보시기 전에 어디까지 진행됐는지 한번 볼게요. 오, 최고급 보물 두 개, 그리고 일본을 넘어서 호주, 싱가포르, 몰디브 갈 차례네요. 아이템 락을 꺼주자. 그리고 냉장고를 보시면 아무것도 없다. <laughs> 장난 한번 해본 거예요. 자, 그럼 진짜로 뭐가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 레어부터. 아! 없다. 슈퍼 레어. 와, 없다. 그럼 ultra super rare는, 오, 이거 뭐야? 페룡 디오라무스. 내 눈에 보이는 것은 모두 불태워버린다는 전설의 페룡족. 압도적인 파괴력으로 적을 공격한다. 가끔 천사를 날려버려 이동을 느리게 한다. 오, 저도 처음 보는데요. 아, 으아, 아유, 어제 술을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아. 네, 이런 공격을 하네요. 천사에 강하고 움직임을 느리게 한다. 날려버린다. 움직임을 느리게 한다. 무효. 범위 공격. 음, 괜찮아 보이는데? 이게 끝이 아닙니다. 레전드 레어! 우후! 리코더 고양이죠. 아버지의 원수를 갚기 위해 이 세계에서 온 풍류 량코. 용 리코더로 수수께끼 군단 어쩌구를 추적한다. 천사의 맷집이 좋고 극데미지를 준다. 오이? 리코더로 뚝배기를 그냥 한 대 갈기네요. 맷집이 좋다. 극데미지. 범위 공격. 전사에 강하다. 좋아, 그럼 한번 써볼게요. 몰디브 한번 가보겠습니다. 어, 저기 모히또가 있네. 여기 모히또 한 잔 주세요. 자, 보시면 리코더 고양이 굉장히 싸죠? 어, 싼 게 너무 좋은 것 같아. 어, 뽑을 수 있으려나? 뽑을 수 있으려나? 안되겠다. 고방 가라. 어이? 잘 막고 있어. 밀리면 안돼. 돈이 금방 모이네요. 좋았어. 리코더 고양이 가자! 호잇! 이야, 하하하. 공속 빨라. 아이, 가려서 안 보이네. 좀 비켜봐. 아이, 탱크 고양이 괜히 뽑았나? 야, 빨리 죽어, 죽어, 그냥. 네가 주인공이 아니라고. 에이, 정말. 자, 데미지 한번 보겠습니다. 호잇! 오, 천이 조금 넘네요. 빨간적 잡을 수 있으려나? 두 방! 오, 빨간 고추장 돼지 두 방. 좋아, 좋아. 한 마리 더 가자. 통 한 대만 치면 되는데. 자, 가자! 끝났다! <laughs> 오, 최고급 트로피컬 주스. 좋아, 좋아, 좋아. 자, 이렇게 페룡 디오라무스 리코더 고양이가 있는 계정 여러분들께 바로 나눔해드리겠습니다. 근데 꼭 기억하세요. 제가 드리는 게 아니라 킨뎀님이 드리는 겁니다. 이번에는 어떻게 나눔을 해드릴까 하다가 좋은 생각이 하나 났는데, 제가 유튜브를 통해서 수입을 얻고 있지 않습니까? 근데 처음에는 수익이 안 나와요. 자격 조건이 돼야 그때부터 수익이 나오는데, 그렇다면 제 수익 창출 첫날의 수익은 얼마일까요? 첫 달이 아닙니다. 첫날입니다. 뭐 굉장히 적겠죠? 이런 단위까지 있으니까 여러분들 예측해서 댓글을 달아주시기 바랍니다. 가장 가깝게 맞춰주신 분께 리코더 고양이 계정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이번에는 어떤 분이 가져가시게 될지. 그럼 또 저는 다른 좋은 계정을 가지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게임 친구 라정이었습니다. 블라이.